안녕하세요. 미국 유학고수TV 시청자 여러분들, 유학고수입니다. 자, 오늘도 저는 이 전세계 기술의 headquarter라고 할 수 있는 실리콘밸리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일요일이에요. 일요일이고 저는 지금 교회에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제가 실리콘밸리에서 요즘 느끼는 것들을 한 가지 좀 말씀드릴게요. 실리콘밸리는 그 어느 때보다 그 인공지능 개발에 매우 진심입니다. 그래서 그 실리콘밸리는 지금 인공지능에 거의 모든 걸 쏟아붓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인공지능이 앞으로 지금 님들이 경험하고 있는 그런 수준의 인공지능보다 더 엄청난 수준의 인공지능이 이제 다가올 거예요. 그런 시대에 지금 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인공지능의 시대에서 인공지능을 공부하는 게 옳은 일일까요? 인공지능은 앞으로 이 세상 신이 될 거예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지배하고, 인공지능을 기술이 없는 사람들은 인공지능은 기술을 가진 사람에 의해서 지배당할 겁니다. 마치 일제시대 때 그 조선 총독부의 역할을 인공지능 회사들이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인공지능 기술이 없는 사람들은 이제 식민지가 돼서 인공지능의 지배를 당하는 세상으로 갈 겁니다. 그러면 사실 인공지능은 굉장히 나쁜 기술이잖아요. 그쵸? 총독부가 돼서 식민지를 지배하는 기술이 될 거기 때문에 매우 사악한 기술입니다. 그 인공지능을 공부하는 것은 옳을까요? 나쁠까요? 저는 사실 이것 때문에 최근에 거의 몇 년간 고민을 했었어요. 고민을 하다가 최근에 이승만 대통령의 삶에 대해서 제가 조금 관찰을 해봤습니다. 좀 공부를 해봤어요. 이승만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건국하기 전에 했던 일이 그 조선에서 이 왕이라는 제도를 없애려고 했습니다. 왕이라고 하는 이런 제도는, 이 제도야말로 사람들을 정말 악에 빠뜨리고 너무 괴롭게 하는 제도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그 그 조선에서의 왕을 없애는 그런 운동을 합니다. 일종의 반역이죠. 그래서 고종한테 찍혀가지고 잡혀갑니다. 그래서 사형수가 돼서 그 한성 감옥에서 그 5년 7개월 동안 복역을 했어요. 근데 사실 그 사형수였죠. 근데 사실 우리는 역사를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가 5년 7개월간 사형수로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지만 이승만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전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언제 죽을지 모르는 게 사형수예요. 그냥 갇혀 있다가 어느 날 사형이 집행되면 죽는 거예요. 그 공포 속에서 그 손과 발이 묶여 있었다고 합니다. 그 손과 발이 묶여 있는 상태에서 외부에서 이제 그 서양인, 미국인이죠. 미국인 개신교 선교사들이 성경책을 안에 집어넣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갇혀 있으면서 손발이 묶인 채 그 고통 속에서 성경책을 읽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그 성경책에서 말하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깨닫고 그 다음에 감옥에서 그 갇혀 있으면서 만나는 사람들 모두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 전도를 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사실 우리야 뭐 지금 초대 대통령, 뭐 건국 대통령, 뭐 이승만 박사, 뭐 프린스턴 정치학 박사 이런 화려한 모습들만 우리가 기억하고 있지만 사실은 감옥에 있었어요. 깜빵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과자예요. 전과자고 사형수입니다. 자, 근데 당시 이제 조선의 그 뭐랄까 권력자들의 눈에는 죄인입니다. 반역자고. 그러니까 보는 시선에 따라서 세상은 달라 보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생각했을 때 저건 나쁘다, 저건 좋다, 그거 사람이 판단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보는 사람 입장의 차이입니다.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는 이승만 전 대통령은 전과자예요. 그것도 사형수입니다. 그리고 반란죄를 일으킨 뭐랄까 굉장히 중죄인이에요. 어떤 사람의 눈에는. 하지만 어떤 사람의 눈에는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로 키워나가신 그런 초석을 놓은 위대한 위인이 있잖아요. 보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서 인간의 기준은 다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사실은 선과 악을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인간은 자신이 선과 악을 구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고종 황제와 그 측근들은 자신들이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겠죠. 그들의 기준으로 이승만 전 대통령은 나쁜 놈인 거예요. 감옥에 가야 되고 사형수인 거예요. 반역자이고. 하지만 어떤 사람들의 눈에는 대한민국의 영웅인 거예요. 보는 사람 관점입니다. 자신의 가치관을 가지고 어떤 view를 가지고 보느냐에 따라서 이승만 대통령은 다르게 해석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해방 직후에 이 북한 공산당과 그 힘을 합쳐서 하나의 통일 조선을 만들려고 했던 민족주의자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민족주의자였어요. 그래서 당시 대부분의 지식인들은 그 해방 전후에 대부분의 좀 글 좀 읽는다고 하는 지식인들은 거의 대부분 마르크스 레닌주의에 빠져 있었어요. 그래서 그 남북한이 하나의 그런 조선을 이루고, 그리고 이제 왕이 없으니까 왕이 없는 공화국을 세울 수 있다라고 생각했고, 이 통일 조선의 사상들은 마르크스 레닌주의를 바탕으로 한 공화국을 세울 수 있다라고 생각했었어요. 그 당시 대부분 사람들은. 그런 대부분의 대중의 어떤 시선으로 봤을 때 이승만 대통령은 나쁜 사람일 수 있어요. 왜냐면 그 분위기에서 남한만 단독으로 그렇게 밀어붙인 거잖아요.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로 가야 된다. 마르크스 레닌주의는 아니다. 이렇게 간 거잖아요. 자, 사람의 관점으로. 자, 마르크스 레닌주의에 빠져있던 민족주의자들의 관점에서는 이승만 대통령은 나쁜 사람이에요. 민족을 반으로 갈라놓은 사람인 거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자유민주주의와 그런 가치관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이승만 대통령은 이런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어준 영웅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엔 인간은 선과 악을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성경을 읽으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인공지능 다시 얘기로 돌아가 봅시다. 인공지능은 선할까요? 악할까요? 인공지능 인더스트리에서 내가 일하는 게 옳을까요?
자, 이승만 대통령은 감옥에 있었어요. 감옥에 있었다면은 당시 그 감옥이라는 공동체는 범죄자 집단입니다. 범죄자 집단이에요. 하지만 거기서 그 악한 인생의 바닥에서, 그 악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 인생의 바닥에서 그는 성경책을 보고 하늘을 봤습니다. 땅을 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서 사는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디 사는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어디를 보느냐예요. 땅을 보느냐 아니면 하늘을 보느냐, 땅의 것들을 추구하느냐 하나님의 것들을 추구하느냐, 이 님의 시선이 어디 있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님의 시선이 땅에 있잖아요. 그럼 님이 아무리 교회에 목사님을 양성하는 신학대에 있다 하더라도 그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거예요. 님이 땅을 보고 있다면. 아시겠죠? 반대로 님이 뭔가 어떤 이유로 감옥에 갇혀서 어떤 형기를 살고 있는 사람이다 하더라도 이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님은 나쁜 놈이고 범죄자예요. 하지만 님의 시선이 하늘을 보고 있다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거예요. 아시겠죠? 선과 악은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님이 마음속으로 땅을 보고 있는지 아니면 하늘을 보고 있는지는 하나님만 아세요. 인간은 구분할 수 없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어렸을 때 굉장히 존경했던 그런 목사님이 계세요. 저는 그를 추종했습니다. 매우 추종했어요. 왜냐면 그렇게 큰 교회를 만드시고 그 한국을 막 그렇게 복음화하시고 그랬기 때문에 저는 그 사람을 굉장히 존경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엄청나게 큰 대형 교회를 만들고 거기다 엄청나게 큰 그런 언론사까지 만들면서 그 뭐랄까 그 본인을 재벌 스타일의 거대한 대제국을 만드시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이 결국에 끝에 그 사람을 추종하던 사람들을 모두 이끌었던 곳은 악으로 이끌었습니다. 인간의 눈에는 그 사람은 멋진 종교 지도자고 그 엄청나게 큰 대형 교회를 만든 대단한 사람이었지만 그 사람은 땅을 보고 있었던 거예요. 땅에서 자기가 만들어 놓은 종교 시스템, 그걸 관리하던 사람이었던 거예요. 악한 사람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자기가 어디 있든지 그것보다 자기가 어디를 보고 있느냐, 그게 중요합니다. 그게 아시겠죠? 제가 군대 있을 때 저한테 이제 복음을 전해준 그 미군 병사가 있어요. 미군 병사. 근데 미군 하면 어떤 이미지예요? 총을 든 사람, 전쟁 나가서 사람을 죽이는 사람, 이런 나쁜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렇게 실제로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그 복음을 전해준 그 미군 병사는 항상 하늘을 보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었어요. 항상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그가 항상 성경을 읽고 성경의 가치 판단대로 그렇게 생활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본인의 군 생활을 그렇게 했습니다. 성경을 중심적으로 본인이 군대에 하나님이 있으라 하면 있는 거고. 근데 그가 최근에 다시 제가 연락을 했는데, 예전에 그 미군 부대에 있을 때 만났던 친구가, 그 미군 병사가, 또 처음 듣는 사람은 뭔 얘기하는지 모르겠죠. 제가 군 생활을 그 한국에서 군대를 입대를 했는데 자대 배치는 그 주한미군 부대에서 군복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만난 그 미군 병사가 저에게 성경을 알려줘서 제가 모태신앙이었지만 성경 말씀에 떠나 있다가 다시 그로 인해서 다시 성경을 읽게 되었습니다. 무신론을 선언했다가 다시 신앙으로 돌아왔어요. 근데 그 친구가 어느 날 제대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제대하냐고 물어봤더니 좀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이제 제대하고 다른 일을 한번 알아보라고 하셔가지고 제대한다고 합니다. 자, 이게 크리스찬의 삶이에요. 하나님이 가라 하면 가는 거고 서라 하면 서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미국 박사가 다 짱이라고 말하죠. 미국 박사 나오면 연봉 짱이고 너무 좋은 삶이 있고 얘기하지만 그 왜 가야 되는지는 본인이 하나님께 물어보셔야 돼요. 하나님이 미국에 가라, 박사 해라 하면 하는 겁니다. 하지만 미국 가지 마라, 박사 하지 마라 하면 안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게 살 때 인생이 행복해지고 성공하는 거예요. 반면에 나는 돈이 쥐뿔도 없어요. 땡전 한 푼 없어요. 공부도 못해요. 학벌도 안 좋아요. 그래도 본인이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미국 박사 하라면 하는 거예요. 실제로 제 친구 중에 그런 친구가 있습니다. 제 친구 중에 집이 되게 가난해요. 가난해서 미국에서 공부할 것을 꿈도 못 꾸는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이 친구가 교회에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미국에 가라는 마음을 주셨어요. 미국에 가라는 거야, 하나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미국에 가라. 유학을 가라. 근데 나는 돈을 쥐뿔도 없는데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미국에 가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믿음으로 미국에 갑니다. 현실적으로 말도 안 돼요. 난 돈도 없고 공부도 못하고 나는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미국 갈 현실은 아니야. 근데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 가기로 결심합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이 친구가 미국행 비행기를 탔어요. 비행기를 타고 그 인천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미국행 비행기를 탔어요. 근데 비행기 옆자리에 앉은 사람이 갑자기 이 친구, 제 친구예요, 실제로. 제 친구에게 말을 걸더니 돈 필요하지 않냐는 거예요. 이 친구가 깜짝 놀랐어요. 무슨 소리 하는 거냐고. 그랬더니 자기가 기도를 했는데 그 비행기에서 타면 옆자리에 앉은 사람에게 돈을 얼마를 주라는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행기에 내려가지고 미국에 도착해가지고 그 사람이 제 친구에게 학비를 대줍니다. 놀랍죠? 믿겨지지 않죠? 뻥 같죠? 실제로 제 친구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돈도 없고 가난하지만 신학을 공부했어요. 미국에서 신학대 대학원을 그렇게 마친 다음에 지금 부산에서 목사님을 하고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라 하면 가는 거예요. 그리고 멈추라면 멈추는 겁니다. 아시겠죠? 저는 AI 사실은 여기는 악한 곳이라고 생각해요. 감옥 같은 범죄자들이 모인 곳 같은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인공지능 공부하는 사람들의 마음의 동기는 대부분 자기가 이 세상의 신이 되고 싶은 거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기술인지 알기 때문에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가 싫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있으라고 해서 있는 거예요. 어떤 목적이 있으시겠죠. 그리고 때가 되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겠죠. 이제 실리콘밸리를 떠나라. 그리고 인공지능 그만해라. 그리고 그거 가지고 다른 일 해라 하면 하는 거예요. 이게 크리스천의 기본적인 삶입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